감사합니다. 네, 개발자 중심의 회사고 저희는 애드바이미랑 쿠키라는 두 개의 product를 지금 live로 running을 하고 있고요. 조이의 대표 김재홍입니다. 조이는 2010년 말에 이제 처음 시작된 회사고요. 4명의 공동 창업자가 모여서 시작한 개발 회사입니다.
경영진 멤버들이 굉장히 자기 색깔이 뚜렷하고 다 살아온 배경도 다르고 성향도 너무 다르고 굉장히 색깔이 강해서 충돌할 부분이 많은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실제로 벤처 창업을 해보신 분께 2주에 한 번씩 비즈니스 팀 코칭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코칭으로 많이 그런 갈등이 있을 때마다 그럼 이거는 코칭 토픽으로 가져가자 이런 식으로 해서 거기에서 대화로 많이 풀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되게 튼튼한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시작해야 된다. 그리고 그게 구글의 케이스에 미뤄봤을 때는 광고, 미디어에 붙이는 광고 솔루션인데 저희는 미디어가 없기 때문에 이제 미디어에 어떻게 보면은 기생할 수 있는 형태의 광고를 고민하기 시작했던 거죠. 그 중에서 저희가 하나의 그래프를 보고 딱 애드바이미라는 사업을 시작하게 되는데 그게 소셜미디어 페이스북이랑 트위터의 어떤 트래픽, 그러니까 접속자 수가 그 구글 포털에 걸 늘어나면 그걸 이제 압도하는 그래프를 보이는 걸 2010년에 딱 봤어요, 말에. 그러면서 아, 이쪽에는 아직까지는 제대로 된 광고 솔루션이 없는 것 같다. 사용자들이 직접 광고를 만들고 거부감 없이 publish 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광고를 처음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런 형태로서는 되게 불안하겠다. 그래서 저희 R&D product가 쿠키입니다. 뭐냐면 next 미디어를 우리 손으로 만들어 보자. 그리고 다 나중에 아, 이 미디어가 왜 만들었냐. 사실 미디어에 대해서 불만이 많은 사람들도 있어요. 페이스북 왜 이러냐, 뭐 트위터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냐, 뭐 다음이야 네이버 포털은 왜 이렇게 항상 이런 형태를 유지할 수밖에 없냐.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정말 진짜 개발자로 개발 회사로서 아, 다른 회사가 이렇게 만들어서 그래 라는 변명을 하고 싶지 않아서 저희가 직접 언젠가는 애드바이미든 어떤 저희가 계속 갈고 닦고 있는 광고 쪽 영역을 저희가 만든 미디어 영역하고 융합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좀 장기적으로 보고 개발하고 있는 R&D product입니다. 애드바이미 같은 경우는 저희는 현재는 어떤 약간 long tail 고객들보다는 되게 팔로워를 많이 보유한 그런 좋은 트위터 유저들의 그 수익 모델이 되고 있어요. 유저 대비 수익성이 굉장히 높은 사업이고요. 저희가 25,000명 정도? 애드바이미는 처음부터 정말 일관적인 목표로 시작했는데 그냥 강한 비즈니스 모델이었어요. 광고 product고 이걸 통해서 정말 제대로 된 광고 가치를 광고주와 publisher들한테 제공을 하는 동시에 우리한테는 좋은 수익 모델이 된다. 쿠키 같은 경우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6,000명 정도? 네. 목표는 저희는 정말 정말 사실 1년 안에 100만 명 이상 찍는 미디어 프로덕트를 만드는 게 목표고요. 벙벙한 얘기로 들릴 수도 있는데 그 사업을, 그러니까 어느 순간 사업성이 되게 뚜렷해지면은 개발자들이 되게 재미없는 회사가 될 수가 있어요. 계속 유지보수를 한다든지 혁신이 더 이상 사라진다든지. 왜냐면 초기에는 개발자들이 되게 할 일이 많거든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돈을 벌기 시작하면은 그냥 돈을 버는 도구가 되는 거예요. 애드바이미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도 되게 높은 value를 창출하는 프로덕트지만 개발자들이 여기서 또 어떤 일을 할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 고민하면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을 수 있는데 고민을 멈추게 되는 순간이 있어요. 근데 현실이 먼저 <laughs> 들어간다는 거를 사실 창업에서는 되게 중요하게 인지해야 되는 것 같아요. 다 똑같을 거예요. 창업을 하는 케이스는 두 가지 정도로 크게 분류할 수 있을 텐데, 전문성이 뚜렷해서 네트워크라든지 전문성이라든지 내가 돈 벌 거리가 확실하기 때문에 창업을 하는 경우가 있을 거고, 그냥 어린 날에 어떤 환상, 나는 넥스트 스티브 잡스가 될 수 있어, 나는 빌 게이츠가 될 거야, 어떤 그런 환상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시작하는 케이스가 크게 두 개가 있을 것 같아요. 전자는 철저하게 현실에서 시작하는 케이스고, 후자는 철저하게 환상에서 시작하는 케이스죠. 근데 사실은 현실이 더 먼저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애드바이미에서 시작하게 모든 사실 개발팀이 있으면 무슨 프로덕트는 다 할 수 있죠. 게임도 만들 수 있고 뭐도 할 수 있고. 근데 저희가 소셜 광고 플랫폼이고 비즈니스 모델이 있는 걸로 시작했던 이유는 현실에서 시작해야 된다는 어떤 강한 생각이 있었기 때문이었고, 그게 지금까지 세웠던 가설 중에 되게 증명된 가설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네. 저희는 글로벌 서비스를 좀 치고 나가고 싶은데 여기서 한국에서 돈을 버는 속도로 가는 것보다 더 빨리 해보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5억도 해외 확장에 어느 정도를 쓰겠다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설득을 했었죠. 일단 투자를 받는 과정 자체가 되게 길어요. 일단 되게 제가 생각한 표현은 굉장히 정치적이다. 왜냐면 의사결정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단순히 투자자의 마음을 들기 위해서도 그 투자자라는 대상이 단순히 한 명이 아니라 거기에 심사역이랑 또 그 위에 어떻게 보면은 임원진들, 그 사람들 또 같이 설득해야 되고, 한 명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도 또 이 사람도 <laughs> 자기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 여러 고민이 필요하고, 이걸 이 사람들하고 어떤 고민을 끝냈을 때는 그 위에 또 LP들 <laughs> 돈을 주는 사람들하고 또 얘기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서 그런 것들을 처음에는 모르고 시작을 했는데 하면서 이제 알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단순하게 몇 주, 몇 달 이렇게 걸리는 게 아니구나. 엄밀히 말하면 진짜 반년 걸려요. 하나 딜을 할래도. 그런 것들을 다 생각해서 고민해서 해야 되는 거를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보통 제가 많이 투자 관련해서 다른 어떤 창업하신 분들이 와서 상담을 하실 때 제가 얘기를 하다 보면은 되게 마음이 급하시더라고요. 조바심이 나고 내가 돈이 없으면은 이제 뭐 어떻게 하나. 근데 미리부터 그런 고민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투자가 없이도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시는 게 전 더 급선무인 것 같고, 그게 돈을 안 쓰는 거든 <laughs> 사람을 안 뽑는 거든 그냥 계속 버텨야 되면 버티는 게 더 맞는 것 같고요.